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ybm 종로센터 HSK 대표 강사 한국인 리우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5급 쓰기 1부분 기출 응용 문제 다뤄보는 시간입니다. 자, 이 강의만 꾸준히 여러분들이 잘 보셔도 마지막에 여러분들 시험 보기 전에 쭉 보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 쓰기 1부분 8문제 중에서 만점에 도전할 수 있도록 제가 이끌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시어들 판단할 건데 좀 어려워요. 여러분들 먼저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잠깐 화면 멈춰 주시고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보면은 发言 발언하다. 엄밀히 말하면 동사 목적으로 돼 있죠. 동사 명사 발언하다. 그 다음에 下面有请 이게 어렵죠. 이게 이제 다 필수 단어는 아니고 下面有请은 그냥 请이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죠? 主持人 사회자들이 누구를 모실 때 소개할 때 쓰는 말이에요. 다음으로는 누구누구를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다음으로는 누구누구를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下面有请下面이 다음으로는 누구누구를 모시겠다. 이런 거거든요. 有请은 请하고 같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上台가 이제 무대에 오르다죠. 무대에 오르다. 그 다음에 技术部代表 기술팀의 대표. 기술팀 대표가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보통 请하고 쓰이는 문장 비슷하거든요. 우리가 여기서 이제 有请인데 下面은 붙었고요. 有请 뒤에는 다시 하나의 문장이 오거든요. 소개합니다. 누구누구를 모시겠습니다. 有请 뒤에는 하나의 문장이 이렇게 옵니다. 물론 얘는 생략될 수도 있겠죠. 여기 보면은 그래서 下面有请 다음으로는 누구누구를 모시겠습니다. 누구를? 기술팀 대표를 모셔서 기술팀 대표가 上台 무대에 올라서 엄밀히 말하면 上台가 동사 목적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세 번째 동작이죠. 연동문입니다. 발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下面有请技术部代表上台发言. 예. 다음으로는 기술팀의 대표를 무대에 모셔서 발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조금 의역을 하면은 다음 순서는 기술팀의 대표를 무대에 모셔서 발언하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有请 누구누구를 모시겠습니다. 누구누구를 모시겠습니다. 사회자가 다음 소개자를 소개할 때 쓰는 이런 이제 고정구 같은 거다 보니까 쓰기 일부분에서 이게 나왔을 때 자주 나오진 않았지만 거의 뭐 10년에 한 번 이 정도 有请은 请은 많이 나오죠. 근데 有请은 거의 처음이다 싶을 정도로 자주 나오는 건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쓴다라는 걸 잡아주시고요. 자, 그럼 한번 정답을 보겠습니다. 下面有请 다음으로는 누구누구를 모시겠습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동사면서 뒤에 技术部代表가 두 번째 주어 겸어문 구조를 가져요. 알겠죠? 기술팀 대표를 모셔서 上台发言 이렇게. 알겠죠? 上台发言。下面有请技术部代表上台发言. 읽어볼까요? 下面有请技术部代表上台发言. 다음 순서로는 기술팀의 대표를 모셔서 무대에서 발언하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직역을 하면 잠깐 거시기한데, 예, 기술팀 대표가 무대에 올라서 발언하도록 모시겠습니다. 이게 직역이죠. 아시겠죠? 다 읽어볼게요. 下面有请技术部代表上台发言. 다시 한번 시작. 下面有请技术部代表上台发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술팀 대표가 무대에 올라서 발언하도록 모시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다음 순서로는 기술팀 대표가 무대에 올라서 발언하도록 모시겠습니다. 자, 됐죠? 여러분들은 복습을 할 때 이렇게 발음정자 써가면서 몇 번? 10번은 좀 적고 한 50번 이상을 읽어서 입에서 달달 나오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짧지만 임팩트가 강한 강의, 바로 리우 HSK 강의입니다. 자, 여러분들 쓰기 1부 만점을 향해서 복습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절대 이해하고 끝내면 안 된다라는 사실 명심해 주시고 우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再见.